안녕하세요. 책으로 소통하는 동대문구 답십리도서관장 송민선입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을 듣고 고민에 맞는 책을 추천해드리는 사서의 책 처방, 답십리 고민상담소 일곱 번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해드릴 유선정 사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답십리도서관 사서 유선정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어린이 친구가 편지지에 직접 손글씨로 적어 보내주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고민을 보내주었는지 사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덟 살 송땡땡 어린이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여덟 살 송땡땡이에요. 저의 고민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밖에서는 마스크를 써야 하니 밖에서 뛰어놀거나 자전거 탈 때, 킥보드 탈 때 마스크를 쓰고 하려니 너무 답답해요. 벗으면 안 되는 건 알지만 정말 힘들어요. 또 많이 놀다 오면 입 주변에 땀이 나 있어요. 답답하고 힘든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보내주신 사연처럼 저 역시 코로나십구 때문에 항상 마스크를 써야 해서 불편하고 답답할 때가 많은데요. 사서 선생님은 어떠세요?
네, 맞습니다. 꼭 써야 하는 건 알지만 계속 마스크를 쓰다 보면 땀도 차고 얼굴도 가렵고 힘들 때가 많아서 이 사연에 많이 공감이 됩니다.
네, 그럼 사연을 보내준 어린이 친구의 답답함을 해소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책 처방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책 처방은 차이 후이펀 작가의 나쁜 바이러스야 꼼짝마입니다. 이 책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어떻게 우리 몸에 들어오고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보여주는 책이에요. 귀찮지만 우리 몸을 튼튼하게 지키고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손을 씻고 마스크를 하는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책을 보면 친구도 이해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책 처방은 바깥에 나가는 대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놀이책이에요. 바로 유튜브보다 더 재미있는 어린이 퀴즈입니다. 알쏭달쏭 신나고 재미있는 퀴즈가 구십 문제나 이 책에 들어있어요. 재미있게 퀴즈를 풀다 보면 창의력, 상상력도 키울 수 있고 가족들끼리 서로 퀴즈를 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답니다. 세 번째 책 처방은 코로나십구의 현실과 희망을 담은 패트릭 게스트 작가의 그림책 창문입니다.
이 책에는 코로나십구를 견디기 위해 세계 여러 나라에서 벌어진 코로나 챌린지의 모습이 담겨 있어요. 창문에 무지개를 띄우고 안부를 전하는 희망 캠페인, 플룻을 연주하거나 차의 경적을 울리며 서로를 위로했던 코로나 챌린지의 모습을 만날 수 있어요. 이 책을 읽고 코로나가 끝날 날을 기다리며 우리 친구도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네, 유선정 선생님의 책 처방 잘 들었습니다. 이번 책 처방을 통해 사연을 보내준 어린이 친구의 답답한 마음이 조금이나마 해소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으로 함께 보면 좋은 유용한 정보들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먼저 소개해드릴 정보원은 서울 어린이대공원 누리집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붐비는 동물원에 가기 어려워졌는데요. 어린이대공원 누리집에는 반달 가슴곰부터 수달 등 다양한 동물들과 식물들을 온라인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동물들이 우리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정보는 랜선 어린이 궁중문화축전 누리집입니다. 시월 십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이번 축제에서는 마인크래프트로 만나는 경복궁부터 인기 크리에이터들과 떠나는 궁궐 탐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국립어린이과학관 유튜브 채널을 소개합니다. 과학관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 과학관의 전시물과 동물들을 소개해주는 것은 물론 집에서도 과학체험을 즐길 수 있는 랜선 과학놀이터, 랜선 천문 우주놀이터 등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어요. 올려둔 과학놀이 영상들을 하나씩 따라하다 보면 길게만 느껴지는 집콕 생활이 훌쩍 지나 있을 거예요.
네, 유선정 선생님의 책 처방과 관련 정보들을 잘 들었습니다. 소개해드린 책과 정보원을 참고하셔서 건강하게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서의 책 처방, 답십리 고민상담소 사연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고민이 있는 분들은 답십리 도서관에 언제든 사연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답십리 도서관이 함께 하겠습니다. 책을 통해 소통하는 동대문구 답십리 도서관, 또 다른 사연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